방귀를 팔아 수억 원대 수입을 올린 서른여섯 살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건강 이상을 이유로 사업 중단을 선언해 이목이 몰렸습니다. 티비 프로그램 구십일 일 약혼자에 출연해 유명세를 탄 스테파니 마토는 자신의 방귀를 판매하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손바닥만한 크기의 유리병에 자신의 방귀를 담아 개당 구백구십사 달러에 판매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스테파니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자극적인 사진을 올려 눈길을 끈 뒤 자연스럽게 상품을 홍보했습니다. 그녀는 예상을 뛰어넘는 사업 대박으로 이십만 달러가 넘는 초기 수익을 기록하며 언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내가 입었던 속옷, 머리카락, 목욕물 등을 사고 싶다는 사람들의 메시지를 받아왔다며 그중 방귀는 가장 재미있고 색다른 상품이라 틈새 시장을 노릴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억지로 방귀를 만들어내기 위해 과도하게 식습관을 통제한 탓에 건강에 무리가 온 것입니다. 최근에는 심장마비 전조 증세까지 겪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너무 무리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사업을 접기로 했다며 가족들도 내 결정에 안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